대만의 멍하린 교수라는 분이 하버드 대학과 옥스퍼드 대학에서 심리학을 전공하신 분인데요. 그는 한때 열등감과 완벽주의의 지배를 받았던 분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성공을 방해하는 요인이 무엇인가, 이걸 연구를 했어요. 그리고 그의 책 10일 만에 변신하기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하라 사막 서쪽 한 작은 마을에 매년 많은 여행객들이 이곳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이 마을은 레빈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곳을 방문하기 그 이전에는 잊혀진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전혀 알지도 못하는 곳이었고, 그러다 보니 전혀 개발되지도 않은, 누구 하나 찾는 이가 없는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삭막한 사막 이 동네에서 어떻게든 떠나보려고 했지만 어느 누구도 그곳에서 태어나서 그곳에서 살아가면서 그곳을 떠날 생각을 하지 못하고 그 마을 사람들은 거기서 평생을 그렇게 살다가 죽어야 했습니다. 레빈이 그곳에 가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던 것은 이들이 그곳을 떠나고 싶어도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그곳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사막을 벗어날 줄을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왜 사막을 벗어나지 못할까? 그래서 그는 자기가 직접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북쪽을 향해서 계속 걸어봤더니 3일 동안을 길을 걸어보니까 사막을 벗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아니, 3일이면 벗어날 수 있는 이 사막을 왜 평생 벗어나지 못한 채 이 사람들은 이곳에서 이러고 살아가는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그 마을에 한 청년을 데리고 함께 그 길을 다시 한번 떠나봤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자신이 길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청년에게 당신들 방식대로 한번 이곳을 벗어나 보자. 그래서 같이 길을 떠났는데 11일 만에 다시 그 마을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사막을 못 벗어나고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어디로 왔어요? 마을로 돌아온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그 이유가 뭐였을까요? 이 마을 사람들은 북극성을 알지를 못합니다. 북극성을 알지 못하니까 그 북극성을 바라보고 계속해서 길을 걷게 되면은 북쪽으로 계속 그 길을 걷게 되니까 결국은 사막을 건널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청년에게 다음번에는 다시 길을 떠나면서 앞으로 나와 함께 길을 가는데 낮에는 날이 더우니 쉬고 밤이 되면 북극성을 바라보고 길을 걷자. 이렇게 해서 그 길을 가보니까 3일 만에 사막을 벗어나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이 청년이 그렇게 사막을 벗어나는 방법을 배우고 난 그 이후에 바로 그 사막의 개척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을에는 그의 동상이 세워지고 동상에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새로운 인생은 방향을 제대로 찾을 때 시작된다. 내 인생의 북극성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막을 벗어남에 있어서도, 우리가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도 우리의 길을 인도해주는 하늘의 북극성이 있듯이 우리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인생을 바른 길로 인도해주고 구원의 길로 인도해주고 우리를 행복한 길로 인도해주는 북극성, 바로 그 북극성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사도 바울은 바로 그 인생의 북극성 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북극성이신 그 예수님을 만나기 그 이전까지는 자신이 알고 있는 인생의 진리를 쫓아서 살았습니다. 자신이 진리라고 믿었던 율법을 쫓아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를 핍박했고 교회를 핍박했고 성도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자신을 직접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의 인생의 북극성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그는 단 한순간도 한눈 팔지 않고 그 예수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그 예수님과 함께 주신 사명을 위해 일평생을 자신이 가야 할 그 방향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 상남교회에서 안수 집사로, 권사로 직분을 받고 그동안에 우리 상남교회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섬겨오신 오늘 우리 은퇴하시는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날부터 오늘 여기까지 살아오시는 동안에 때로는 인생에 방황하는 날들도 있었을 겁니다. 때로는 인생의 북극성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북극성을 바라보면서 살다가도 때로는 세상에 잠시 한눈 파느라고 길을 잃고 헤매셨던 기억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하나님은 한 번도 여러분들을 시선에서 떼신 적이 없었고 단 한순간도 그 손을 놓으신 적이 없었고 오늘 여기까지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그 북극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도 바라보면서 때로 잠시 한눈을 판 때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내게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다시금 정신을 차리고 또다시 북극성을 바라보면서 오늘 여기까지 주님 손 붙들고 달려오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께 붙잡혀 포로가 된 것은 수동적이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 붙잡힌 바 되어 달려가는 삶은 지극히 능동적인 삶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은퇴하시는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이 그렇게 살아오셨던 것처럼 여기 있는 우리 모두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미래지향적인 인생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모든 그리스도인은요, 과거지향적인 삶을 살면 안 됩니다. 우리는 끝을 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아야 됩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달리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4장 7절로 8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와 같은 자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준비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항상 미래지향적이었습니다. 과거에 매이지 않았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만난 그 이후로는 항상 앞을 바라보고 부르심의 상을 향해서 그는 끊임없이 달려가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 자신과 싸웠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회심을 하고 기독교 지도자가 되었을 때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을 회유했겠습니까? 다시 돌아와라. 너 정신 차려야 된다. 우리 유대교에서 너가 지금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데 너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지금 기독교인들이 되어 네가 지금 기독교 지도자가 돼. 언제든지 우리는 너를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돌아오라. 처음에는 얼마나 설득을 하고 회유를 했겠습니까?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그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싸움이 있었겠어요. 왜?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하루도 편한 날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 사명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의 인생은 고단한 삶이었습니다. 마지막 순교하는 그날까지 그의 인생에서 정말 삶이 편안했던 날이 없었습니다. 끊임없는 시험이 있었고 시련이 있었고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바울도 사람인데 그 길을 걸어가다 보면 때로는 자기 자신과 타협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세상과 타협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끝까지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달려가야 될 그 사명의 길을 향해서 달려갈 때 얼마나 많은 시험과 유혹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다 물리치고 마지막까지 달려갈 수 있었고, 그래서 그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그 믿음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은퇴하시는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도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이 마음에 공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험이 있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시련이 있었습니까? 수많은 유혹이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모든 사명을 다 마치고 오늘 이 자리에 서신 여러분들을 진실로 축복합니다. 언젠가는 우리도 이 자리에 서지 않겠습니까? 저도 언젠가는 이 자리에 설 거고, 또 지금 우리 시무하고 계시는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안수 집사님들이나 다 언젠가는 이 은퇴하는 이 자리에 서게 될 것인데, 우리가 그 자리에 설 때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 달려갈 길 다 마치고 믿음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오늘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두 가지 신앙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뒤의 것을 잊기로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과거에 매여서 살아가지 않는 겁니다. 내가 옛날에는 이렇게 살았는데 이렇게 했었는데, 우리는 더 이상 거기에 매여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새날을 주신 것은 그날 하루하루를 새롭게 살라고 새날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제 은퇴하신다고 해서 모든 것에 우리 신앙생활까지 다 은퇴하는 게 아닙니다. 단지 교회에서 주어진 그 직분을 나이가 되어 정년이 되어서 은퇴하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 경남노회의 이용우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그 마산 동부교회에서 담임 목회하시다가 은퇴하신 목사님이신데, 그 목사님을 요즘 만나면은요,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얼굴에 광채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 은퇴하고 나니까 그렇게 좋습니까? 얼굴에 광채가 납니다. 그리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 얘기가, 목사님, 제가 요즘요 다시 태어났습니다. 요즘 제가 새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1년 동안 성경을 45독을 했답니다. 1년 동안 성경을 45독을 했답니다. 담임 목사로 있을 때는 얼마나 바빴는지 늘 바쁘다는 핑계 때문에 성경을 제대로 못 읽었다는 거예요. 말씀을 준비하느라고 성경을 읽었지 성경을 제대로 읽을 시간도 없었고, 정말 기도도 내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정말 시간을 내어서 매일같이 일정한 시간에 기도를 제대로 못 해봤다는 거예요. 근데 은퇴하고 나니까 시간이 많아지고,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딱 작정을 했대요. 그래서 TV를 끄기 시작했답니다. 아예 그냥 집에 TV를 완전히 다 코드를 다 빼놓고 그냥 매일같이 시간을 정해놓고 거의 하루에 어떤 때는 10시간, 어떨 때는 5시간, 7시간 그렇게 매일같이 성경을 읽어나가는데, 성경을 읽으면서 평생을 목회를 하면서 평생 설교를 했는데요. 야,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 새롭게 깨닫고 있다는 거예요. 새로운 은혜와 감동을 날마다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날 다시 목회를 하라 그러면 너무 잘할 것 같다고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 그래. 이 목사님은 은퇴하고 난 다음에 정신을 차리셨는데 나는 은퇴하기 전에 정신을 차리고 성경을 더 열심히 읽어야 되겠구나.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성경 몇 번 읽으셨습니까? 이제 은퇴하시고 시간의 여유가 좀 많이 생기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경을 좀 많이 읽으십시오. 아멘. 왜 아멘을 안 하십니까? 네? 성경을 많이 읽으십시오. 1년에 45독까지는 못하더라도 1년에 1독이라도 꼭 성경을 읽으십시오. 40대에 성경을 읽으면서 느끼는 은혜와 깨달음 다르고요. 50대에 받는 은혜가 다르고 60대에 받는 은혜가 다르고 70대에 받는 은혜가 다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 이제 70줄 넘어 읽는 성경을 통해서 또 새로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내가 교회에서의 사역을 내려놓는다고 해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야 할 일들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세상을 다니시면서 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리고 더 많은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기도할 거리가 많습니까? 예전엔 내가 맡았던 부서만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이제는 요람을 펼쳐놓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부서를 위해서 다 하나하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 사진을 보면서 하나하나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기도할 시간이 참 많습니다. 그 많은 시간 기도의 시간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하실 일이 많습니다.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예전에 했던 일들은 다 잊으시고 이제부터 해야 할 일들을 생각하시면서 앞을 향해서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앞에 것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면 뒤에 것에 매이면 안 되죠. 앞에 것을 우리가 잡기 위해서 달려가다 보면 언젠가는 상을 받는 날이 찾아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상남교회에서 직분자로서 열심히 잘 섬겨오셨다고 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받을 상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받으려고 하는 그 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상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의의 면류관이라고 했습니다. 생명의 면류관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선한 싸움과 믿음의 경주를 하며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주시는 상에 만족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받을 상을 바라보시면서 끝까지 달려가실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상남교회 성도님들께서도 언젠간 나도 이 자리에 설 텐데, 우리가 이 자리에 설 때 우리 성도들에게 나는 어떤 안수집사로 기억될까? 나는 어떤 권사로 기억될까? 나는 어떤 장로로 기억될까? 나는 어떤 목사로 기억될까? 우리는 누군가에게 기억되는 존재입니다. 나는 어떤 그리스도인으로 기억될 것인지 우리가 그것을 함께 생각해보고, 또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또 우리의 믿음의 선택과 그리고 결단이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